아이고 아이고 좋네. 아이고 좋네. <laughs> 아휴, 终于把房子搞定了。 에? 한 마리 어디 갔어? 콜리야, 우리 이제 이사 간다. 북경으로 갑니다, 콜리씨. 응? 일단 작은 방부터.
这样行吗？
응, 여기 들어가야지.
老够了，这个里面能放两个被子干啥？
我觉得我们这里面还有很多被子。 오, 잘했어. <gasps> 역시 쩡콩따이야.
开刀不？
다 가져간대. 이거 이제 버려.
아니?
이제 버려.
안 벌려?
버려.
아니?
都带过来了多少次了？一次都没看带过来以后。
一直放那里立着，以后有的时候进去的时候就看着了。
진짜로. 有的时候지. 나 있는 줄도 몰랐다.
嗯，
그거 이제 안 갖고 갈 거야. 버릴 거야.
带走。
정말로. 아, 피곤해.
皮克拉。问题是，
那这个就直接邮了，还是拿出来？从韩国拿过来的吗？
起来，
어구 무서워라.
比克，
그래, 어구 무서웠죠?
那没有眼力见儿，在这忙着呢。
아빠가. 그랬어, 그랬어. 그래, 졸린데 왜? 응? 응. 没有眼力劲了，강아지가。 哎，想象不了没有真空袋的搬家了，이제。 아이고, 아이고, 힘들어?
아니，能这
남자라며 남자. <laughs> 那为什么变慢같아？
变沉了，没气儿了，都已经。
啊，都变成这样子了呀。
天，有个好像装不下
必须得做。
啊！我不知道还能不能装下呢。
下一个，이제 신발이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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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哦，这个是他那个姐做的，내가 좋아하는 거네.
嗯，
那个越南的那个。
对对对对对对，有点像那种的。
대박 대박，好香啊！
哦，有不和那个味儿差不多呢。
嗯，대박 대박。行，那我吃吧。没，差不多了，差不多了。
差不多了。
嗯，哎呦，어마 무시하다, 어마 무시해.
这个水壶
水壶我们对呀。
装着水吗？要不是？
이제 쓰레기 버리러 가자. 我穿一下羽绒服。
啊。
없어요. 주방도 就这些。
哎，这应该给他擦
엄청 많다.
这个也得弄。
이제 这样吗？
几天能到，哥哥？
1、2、3、4、5、 6、7、8、9、10，然后早上还送了3个。
2到3天。OK OK OK。
好惨，
嗯，那回去得。
진짜. <laughs> 여보가 들어갈 거야? 와, 괜찮은데? 콜리야, 민태 여기 들어가서 자는 거야, 차에서. 콜리야. 콜리 울어봐. 콜리 건 줄 알고 왔어? 아이고.
这还有这样的以后我们。
让콜리 那个进去看看，둘단이랑。他们肯定行，他们的那个床 딱이다, 야. 아이고, 여보 콜리 둘단이 들어가게 해봐봐.
过来呀，罗爸爸，过来，进去，进去，进去，进去，过来，进去，进去。
응? 콜리 들어가봐. 콜리 들어가. 싫대요.
我怎么呢？
那个我토끼玩具给他放进去。 콜리 익었는데?
嗯，
둘단은 안 되겠는데?
哦，
그치? 자, 딴 데 들어가 보자.
我把 上面打开，要不？
네. 됐다. 아이, 이뻐. 내일 저렇게 해서 차 타고 가, 우리. 차 타고 가자. 얘 왜 이렇게 떨어?
嗯？
다有点抖。
怎么了？生病了？
感冒了？
我别过来。
可能是무서워吧。
为啥不说我？反正不管怎么样，明天他必须得放笼子里面。
是，太不放心了。
对。
去吧。진짜遭罪死了，小弟。왜 그래, 진짜. 하필. 状态怎么样？精神状态？
状态还行，但是就是一直，昨天尿尿了以后一直在那个角趴着呗，一直摸索我还是咋的？
嗯，就感觉自己的身体不对劲儿，以后冷。哦，好像到了那吧？
嗯，那个上面来信息了？
是吗？
啊，没有，那个行程提醒。
아이씨, 깜짝이야.居然콜리가 너무 괜찮네? 응? 응?
嗯嗯，
心里太不安了吧？
可能是，嗯，
希望是那样，不是身体什么膀胱的问题。但是我们到了北京以后必须得带。
赶紧去，
对对对，
有点特别深黄的感觉。
都过黄了。
媳妇儿，你看两边的。
嗯，진짜 끝이다. 오케이, 바이바이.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累死我了。
아, 아, 빨리.
我得先把这个弄走。
응. 헤헤헤.
哎，链子的那个绳记得知道在哪吗？
응, 不知道你拿走了。哼哼哼哼哼。去看看吧，接点热水啥的。아, 진짜. 그래도 나름 탈만한데? 나 계속 잤어. 이게 휴게소야?
嗯。
응.
哦，卖东西的便利店，
어, 가보자. 어, 밥 뭐, 까까 같은 거 사자.
这顺点的。
아, 매스광장도 있네. 중국의 휴게소를 구경 가봅시다. 어떤지 나 커피 마시고 싶다, 여보야. 누가 요 커피다가. 어, 아이고, 아이고. 아. 여보, 일단 화장실 먼저 갔다 와. 对，我们也是。啊。这儿吗？这儿吗？我不是开着吗？哎呀，嗯嗯嗯。
这中午没有早饭。
哦，没开门？
哦，我问一下几点开？
아, 이 좋다 말았네.
哎，你好，咱几点开啊？那这个得了。
对，这个没有别的蔬菜呀。
谢谢。哎，没事没事，慢慢吃啊，刚刚。
哎，
红烧牛肉面。
不放香菜就行。
哎，你想吃鸡杂吗？
哦哦哦，辣吗？
再要个鸡杂面吧。
哦，
对对对对对对。
对对对。哇，嗯嗯嗯，鸡酱面먹고 싶었는데泡辣鸡酱面。那边哪一个那个？别的呢？你要喝啥？有那个大麦茶了，就买点嘎嘎得了。
刚刚有啥想吃的吗？
당연히 이거지. <laughs> 那一个。뚜롱.
那我也要吃这个。
그래, 너도 하나 해라. 原味도 있어.
我吃这个嘞。
그러자.
咱俩没有水了，也得买水呢，是吧？
헤헤헤.
哦哦，不是，有大麦茶忘 了。
어, 어, 따말차 있잖아.
甜的什么都不吃了哈。
아니다. 어, 甜的。
巧克力什么的那个。
巧克力派来一个吧，备着。
몇 개 들은 거야? 이거 2개 들었네. 나 이거 하나 사자.
哦，那边有两个哈。
어. 여보 가자. 우리 얼른 먹고 또 가야지 아저씨. 아이고 좋네. 아이고 좋네. 어, 친청구?
我会啊。
아, 냄새나, 냄새나. 안 돼. 끝. 여보 이거.
有没有给人们吃点面包啊？
狗粮兔面包没事吗？
你给。
面包软软的哈。
哦，软软的，可能好消化一点儿。
给他那个，哦，我觉得行。对对对，最基本的那种。
嗯。
이런 거? 이게 鸡酱面， 이게 牛肉面，红烧牛肉面。 맛있어.
嗯。
<laughs> 다시 출발해요.
来。
<laughs> 귀엽네. <laughs> 얼른 한숨 더 자.
嗯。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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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와, 여긴 더 크네. 화장실은 어딘 거야?
6点多，咱家在那个，行行，那好那好，那晚上见。哎哎，再见哎哎。
아이고 아이고 좋네. 아이고 좋네. 아이 좋네. 아이 좋네. 코리아 코리 여기로. 코리 여기로 코리 여기로. 아유 우리 틀탄이도 살아났네. 틀탄이 얼른 병원 가야지. 아이고 고생이다. 고생합니다. 아이고 좋아 냄새 맡고.
掉头进入右侧道路。
대박. 약간 저기 봐.
啊，这个事儿啊。
드디어 다 했고요.
啊，我们怎么从这个门出来的？
이게 그 뭐냐 바보야.
啊，
<laughs> 아휴, 终于把房子搞定了。
嗯不，
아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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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휴.
那还挺近的呢。
아, 좋다 여보야.
嗯，
이제 우리 베이징 生活开始了。
那个我走吧，
가자. 아 진짜 빠질 수 없지. 바로 마사지. 아휴 죽겠다 죽겠다.
再见。
어, 动物世界좋아. 이게 椰子水呀? <laughs> 어, 마사지 받아요. 아유, 마사지 필수야. 먹을 거 오면 이제 먹을 거 먹자. 어. 엥? 이게 뭐야? 어머나, 맛있겠는데 근데? 달달하게? 야, 네 훈툰에 샹차이 들어가 있다. 나 못 먹지 뭐.
对，今天得做手术了。
现在几点？我一会儿过去吧，那么。
他到时候他得把那个外科大夫叫来，完了得给他做手术。
那我现在过去？
你处理完了吗？工作？
没有，我还忙着呢。你跟我说吧，我一会儿我就过去。那不就小区旁边吗？
对对对，你赶紧处理，就在那个小飞宠物旁边。
嗯，行行行，知道了。哦，好的好的好的。嘿嘿，精神还行呢。
啊，对对，其他那个检查了，其他的那个身体都可以，能手术，嗯
어, 어때? 아, 또 괜찮아? 그럼 능手术？어. 아이고, 내 새끼. 算是多的吧。
嗯。哦，能看到这管形状了是吧？
从这儿过来的，对，膀胱里都看不着结石了，啊，这
哦哦哦哦哦，
嗯。
上面这些都是粪便了，对，这上面这些是，对，大肠，对对对。
啊，分辨了是吧？哦，现在就不压迫了，原来太压迫了。
아팠어? 나는 아팠어? 다 젖어서 왔어. 아이고, 눈빛이 좀 돌아왔는데? 우리 셔따니가 조금만 참아요. 어, 얼른 나서 집 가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라, 내 새끼가. 에휴. 우와. 아하. 으악. 아. 안녕. <laughs> 아, 네? 小贝梦。